팔공산 소원바위의 전설. 먼 옛날 신라시대 팔공산의 정상 근처 하늘과 땅이 만나는 곳에 하나의 거대한 바위가 있었다. 그 바위는 원래 평범한 돌이었다. 하지만 어느 날 한 여인이 그곳을 찾았다. 여인의 이름은 아랑이었다. 그녀는 딸을 잃은 어머니였다. 아랑의 딸은 태어난 지 겨우 삼 년 만에 이 세상을 떠났다. 병이었다. 의술이 발달하지 않은 시대, 그것은 운명이라고 불렸다. 하지만 어머니의 마음은 운명을 거부했다. 아랑은 팔공산 정상으로 올라갔다. 손에는 작은 돌멩이 하나를 들고 있었다. 그리고 그 돌의 못으로 딸의 이름을 새겼다. 하늘이시여, 제 딸 소연이를 기억해 주십시오. 제가 이 산에서 돌이 될 때까지 누군가는 우리 딸을 기억해 주길. 아랑은 그 돌을 가장 높은 바위에 올려놓았다. 기적의 시작. 신기한 일이 일어났다. 그 다음 날 아랑이 올려놓은 돌 주변으로 다른 돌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다. 아무도 옮기지 않았는데 말이다. 산에 올라오는 사람들이 그 현상을 목격했다. 그리고 그들도 돌을 가져왔다. 내 아들을 기억해 주세요. 제 오빠를 잊지 말아주세요. 우리 엄마가 행복하길. 사람들은 자신의 가장 큰 슬픔과 사랑을 담아 돌을 올려놓았다. 바위가 된 어머니. 몇십 년이 지났다. 아랑은 매일 팔공산을 올라갔다. 자신이 올려놓은 돌이 잘 있는지 확인하고 새로 올려진 돌들을 살피며 낡은 돌들을 다시 정렬하고 나이가 들고 또 들어 아랑은 더 이상 일어날 수 없었다. 그 마지막 날 아랑은 자신이 올려놓은 돌 위에 누웠다. 그리고 영원히 그 자리에 머물렀다. 사람들은 아랑의 시신을 그곳에서 발견했다. 하지만 그보다 신기한 일이 일어났다. 아랑이 누워있던 자리의 땅이 천천히 단단해지더니 돌로 변해갔다. 그리고 그 돌은 마침내 거대한 바위가 되었다. 그 바위 위에는 아랑이 처음 올려놓은 돌이 여전히 있었다. 사람들은 그 바위를 소원바위라고 부르기 시작했다. 그 이름의 의미는 이것이다. 소원을 담은 것이 아니라 소원을 기억해주는 바위. 팔공산의 소원바위에 올려지는 수천 개의 돌들은 단순한 소원이 아니다.
그것은 누군가의 사랑이 이 땅에 존재했음을 기록하는 것이다. 죽음 앞에서 무력한 사람들이 자신이 사랑한 이를 잊지 말아달라고 외치는 목소리다. 어머니 아랑이 딸 소연을 기억하려 했듯이 모든 사람이 자신의 사랑하는 이를 이 산에 기록한다. 그리고 전설에 따르면 아랑이 바위가 되었을 때 그녀는 저주받은 것이 아니라 축복받은 것이라고 한다. 왜냐하면 그녀는 더 이상 사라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지금도 팔공산을 방문하는 사람들은 말한다. 소원바위 위에서 누군가의 손을 잡은 것 같다. 소원바위 앞에서 누군가의 따뜻한 눈길을 느낀다. 그것이 바로 어머니 아랑의 손이고 어머니 아랑의 눈길이다. 여전히 자신의 자식들을 안아주는, 여전히 다른 이들의 슬픔을 함께 안는. 천년이 지난 지금 팔공산은 여전히 사람들을 부른다. 특히 단풍의 계절이 되면 팔공산은 불타는 듯한 붉은 물감으로 온 산을 물들인다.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마치 수천 개의 사랑이 한 번에 타오르는 것처럼. 당신도 함께 오세요. 요즘 같은 단풍의 계절, 팔공산에 올라오세요. 힘들었던 마음을 놓으세요. 바쁜 일상에 잊었던 사랑을 기억하세요. 소원바위 앞에서 당신의 손을 내려놓으세요. 그러면 아랑의 손이 당신의 손을 잡을 것입니다. 단풍으로 물든 산길을 천천히 올라가다 보면 당신의 가슴도 함께 물들 것입니다. 가슴 한구석에 있던 그리움이 떠오를 것입니다. 사랑했던 사람들의 얼굴이 선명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은 깨달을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빨간 단풍 사이로 보이는 소원바위. 그 위에는 여전히 수천 개의 돌들이 있습니다. 어떤 돌은 낡았고 어떤 돌은 새 것입니다. 하지만 모두 같은 마음으로 올려져 있습니다. 당신을 잊지 않겠습니다. 당신의 사랑이 여기 있습니다. 당신을 기억하는 누군가가 있습니다. 단풍빛 햇살에 반짝이는 그 돌들을 보세요. 그것들은 돌이 아니라 사랑의 증거입니다. 팔공산 소원바위에 오거든 당신의 소원을 빌지 마세요. 대신 누군가의 사랑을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당신도 돌 하나를 올려놓으세요. 누군가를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사랑합니다. 그 말로 충분합니다. 단풍의 계절, 팔공산의 소원바위는 더욱 아름답습니다. 왜냐하면 천년 동안 모인 사랑과 그리움이 마침내 단풍이라는 옷을 입고 빛나기 때문입니다.
그곳으로 오세요. 당신의 마음이 딱딱한 돌로 변하기 전에, 아직 온기가 남아있을 때 따뜻한 사랑으로 감싸진 단풍 속에서 힐링하고 오세요. 어머니 아랑이 손을 맞잡고 기다리고 있습니다.